이런 경험들이 많으실 거예요. 좋다 그래서 샀는데 아 불사 물려버렸네.
네.
그때부터 이제 하락을 경험하시게 되는데, 그래서 저는 사실 호재가 있을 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보수적인 관점으로 한 번 더 바라보자라는 관점으로 겁쟁이 전략을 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통상적으로 주가 상승폭을 보면은 대형 생산업체가 중소형 업체들보다 훨씬 괜찮은 주가 탄력성을 보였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기업의 설비 투자가 감소하는 데서 어떻게 보면 확연하게 더 드러나는데요. 어떻게 보면 설비 투자가 이제 증가하는 기간에는 너도 좋다 나도 좋다 하는데 설비 투자 사실 막상 감소 계획이 딱 발표되고 꺾이면은 그때 어떻게 보면 그 대형 생산업체의 진 면모가 드러나게 됩니다. 따라서 삼성전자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조금 안정적인 수단이 될 수 있고요. 무엇보다 두 번째 특징은 최근에 반도체 가격 하락 이슈가 어떻게 보면은 세트 업체에서 그냥 물량 자체를 그냥 현물 쪽에 스팟 시장에 푼 건데, 사실 디램 자체는 고정거래가 시장에서 상당 부분 많이 좌지우지됩니다. 그런데 시장은 이런 사항 하나도 민감하게조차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민감할 수 있는 종목을 투자 조금 안정적으로 호재를 갖고 와서 투자할 수 있는 방안이 뭔가를 생각했을 때는 삼성전자가 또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저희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어떻게 보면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생각해 보면 그때 서버발 슈퍼사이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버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사실 한 삼, 사 년 정도 지난다고 하면은 교체 시기가 필요합니다. 사실 그 시점이 이제 도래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런 이슈로 인해서 삼성전자를 한번 바라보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이런 겁쟁이 플러스 미꾸라지 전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사의 그 광학 솔루션 사업부 부분의 최근에 공시를 보면은 신규 시설 투자를 오천억 원 정도 규모로 했다가 팔천삼백억 규모로 정정했습니다. 이유 자체는 현재 LG이노텍을 보시면 애플 카메라 모듈 공급이 주력입니다. 경쟁사인 중국 오필름 자체가 애플 공급망에서 탈락을 하는 이슈와 일본 샤프의 경우 센서 시프트 기술 확보를 못해서 아이폰 십삼에 들어간 센서 시프트 전량을 동사가 공급한 걸로 추정이 됩니다. 따라서 그 애플 카메라 모듈 공급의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동사가 차지하고 있고요. 따라서 여기에 추가로 기판 소재 사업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짱짱한 이익과 성장성을 또 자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본기는 정말 짱짱하다. 왜냐? 여러분 간단하게 한 번만 생각해 보시면은 핸드폰 그리고 차량용 카메라 자체가 계속 사양이 높아지고 있죠. 그리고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럼 동사의 수혜로 이어지는데 무엇보다 동사는 든든한 배경인 애플과 파트너를 맺고 있습니다. 그런 애플이 여러분들이 최근에 가장 핫하게 보시는 그 메타버스 관련했고, 메타버스 하면 사실 브이알 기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 브이알 기기에 카메라 모듈이라든가 이런 게 들어갈 건데, 현재는 어, 메타로 이름을 바꾼 과거 페이스북의 뭐 오큘러스가 가장 유명한 제품이긴 하지만 내년도 이천이십이 년에 애플이 브이알 기기를 출시하는데, 이때 카메라, 고성능 카메라가 필수고 이 카메라 모듈 쪽의 공급을 엘지이노텍이 담당할 수 있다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따라서 현재 숫자가 찍히고 있고 앞으로의 그 투자 심리 자체도 이러한 모멘텀으로 인해 부여를 받을 수 있는 측면에서 연말과 내년 초 이런 측면에서 엘지이노텍을 조금 바라봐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